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11월 위령성월이 돌아왔습니다. 위령성월을 시작하면서 교회는 이미 세상을 떠난 부모나 친지, 특히 연옥 영혼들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와 희생을 바치도록 일깨웁니다. 세상을 떠난 이들을 하느님 아버지의 자비에 맡겨드리는 기도를 바치는 것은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아 하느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이들이 거꾸로 우리를 위하여 하느님께 간구해 주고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 믿음 안에 분명한 자리를 차지합니다. 살아있는 이가 죽은 이를 위해 기도하고 죽은 이가 또 살아있는 이를 위해 전구하는 이 신비로운 일치 속에서 우리는 하느님께서 주신 시간을 착하게 살아 복된 죽음을 맞이하여 성인들 대열에 들게 되는 날을 꿈꾸게 됩니다. 착하게 살아 복된 죽음을 맞는다. 한자로 선생복종이라 하고 이 말을 줄여 선종이라고 부릅니다. 복된 마지막을 뜻하는 선종은 죽음을 일컫는 가톨릭 교회의 고유한 표현입니다. 우리에게 복된 죽음은 외인들이 호상이라고 부르는 것과는 다릅니다. 생전에 복을 누리며 오래 산 사람의 장례가 호상이라면 선종은 예수님께 끝까지 충실한 이들이 당신의 죽음과 부활로 열린 새로운 생명에 들어가게 됨을 말합니다. 살아생전에는 머리 누일 곳조차 없이 이 고을 저 고을로 떠돌이 생활을 하시던 우리 주님은 돌아가신 다음에야 바위를 깎아 만든 돌무덤을 빌려 잠깐이나마 머리를 누이셨습니다. 안식일이 시작되던 무렵 다급하게 치러진 그분의 장례는 가까스로 수습한 시신을 깨끗한 아마포로 감싸 돌무덤에 안치한 다음 큰 돌을 굴려 입구를 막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향료나 향유 한 방울 시신에 적셔드릴 여유조차 없었던 그야말로 초라하고 가난한 장례였습니다. 안식일이 끝나기만을 고대하던 여인들은 새벽 동이 트기도 전에 때늦은 향유를 챙겨들고 무덤으로 달려갔지만 그분은 무덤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생전에 이미 나병 환자의 집에서 어느 여인이 부어드린 나르드 향유로 장례 준비를 마치신 주님께서는 부활하시어 텅 빈 무덤만 남겨놓으셨습니다.
이 빈 무덤이야말로 선종하는 이에게 마련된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어서 무덤에 갇혀 지낼 운명이었지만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빈 무덤의 길을 열어주셨고 우리도 무덤을 비우고 부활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이 죽음이 아니요 새로운 삶으로 옮아가는 것이라고 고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무덤 또한 무덤이 아닌 것입니다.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하는 천사의 말대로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떠난 우리 형제들을 더 이상 죽은 자들의 무덤에서 찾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모든 성인들의 통공은 묘지 속에 묻혀있는 시체들이 아니라 부활하여 하느님 품에 행복하게 안겨있는 모든 성도와 이루는 친교입니다. 그래서 무덤은 죽은 자들의 집이 아니라 하느님의 영원한 생명을 기념하는 장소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무덤은 이미 무덤을 비우고 영원한 행복 속에서 훨훨 날고 있는 모든 성도를 기억하는 곳이고, 오늘은 나, 내일은 너라고 하며 죽은 자들이 속삭여주는 진리를 늘 떠올려주는 장소입니다. 오늘 위령의 날을 맞아 합동위령미사를 봉헌하면서 우리보다 앞서간 모든 이들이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우리도 하느님 뜻에 충실하게 살아 선종하는 은총 주시기를 기도합시다.